우리 옆에 분들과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주님 주시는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혹시 나비 포옹법이라고 하는 이 심리치료 방법을 들어보신 분이 계십니까? 1998년 멕시코의 한 심리학자인 루시나 아르날에 의해서 개발된 것인데요. 그야말로 스스로를 토닥토닥거리면서 위로하는 하나의 심리치료 방법입니다. 불안하고 스트레스가 많고 또 감정적인 여러 가지 고난, 고통들이 있는 것을 줄이기 위한 아주 간단하고 효과적인 심리치료 방법인데 여러분 한번 같이 해보시죠. 저를 따라서 하시는데, 자, 손을 이렇게 해보시죠. 이렇게 하시고 저를 따라서 합니다. 토닥토닥 하시는데, 자, 사랑해, 축복해, 잘 될 거야, 힘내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스스로를 늘 위로하세요. 특별히 주의 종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 잘 될 겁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다 괜찮아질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를 안고 계시는 그 주님의 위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주간에 저는 가족들과 가평 우리 마을에 다녀왔습니다. 하나님 허락하신 그 자연의 품 안에서 참 많은 것을 느끼고 깨닫고 왔습니다. 몸도 마음도 평안을 누릴 수 있었고, 또 제 영혼이 쉼을 얻을 수 있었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가 무엇인지 그 환대를 마음껏 누린 시간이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조그마한 갤러리가 있습니다. 그 갤러리에 그곳에 방문한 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남겨놓은 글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글들을 이렇게 쭉 읽었습니다. 한 분 한 분 글을 읽는데 마음에 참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몇 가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이 이렇습니다. 힘내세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한 청년이 이 글을 써놓았어요. 철저히 혼자였다고 생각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를 향한 시선, 그 사랑은 단 1초도 멈춘 적이 없다는 것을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 주님의 따뜻한 사랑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모든 지치고 힘든 분들을 위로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써놓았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그때 고단하고 지치고 녹초가 된 중에 우연히 교회 동생과 함께 이곳을 찾았습니다. 갤러리에 갔다가 이 장애 청년들이 그림 속에 써놓은 글귀를 보게 되는데 다시 일어나 길을 만들자. 이 글귀가 성령님의 음성으로 가슴에 박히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세상에 내려가면 내가 더 힘을 내어서 주의 일들을 해보겠다, 이렇게 써놓았습니다. 사춘기 아들과 함께 가을 여행을 왔다라고 썼습니다. 사춘기 아들, 말 한마디 없는 아들이잖아요. 그 아들이 뛰어다니면서 와, 예쁘다, 멋지다 사진을 찍는 그 모습을 보는데 그것이 너무 행복하더랍니다. 저도 그 모습을 보니 기쁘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에 매일을 이제는 감사하며 살아야 되겠다라고 결단합니다. 이렇게 써놓았습니다. 28년 만에 딸과의 첫 외출을 했다고 합니다. 서로 마음에 쉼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벽이 있었겠지요. 서로 허물어야 될 시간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큰 팔을 이렇게 높이 벌려서 품어주시는 그 주님의 포근함, 그것을 얻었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로하시는구나, 내 딸을 위로하시는구나, 그것을 느꼈다고 써놓았습니다. 어떤 분은 23년의 결혼 생활 동안 모든 것이 엉망이고 힘들고 어려웠는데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고민을 하다가 이곳을 찾았어요. 이곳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거듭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다. 그 위로를 얻었다라고 써놓기도 했습니다. 한 선교사님이 이런 글을 써놓았습니다. 치열한 선교지에서 영적 싸움을 싸우며 음식물 하나도 떨어져도 개미가 바글바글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 보이는 해충들과의 싸움, 나와의 내적 싸움 등 보이지 않게 매일 긴장하며 사셨답니다. 나를 지켜내야 했던 전쟁터, 군인을 아무 말 없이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위로, 그것을 느꼈다라고 써놓았습니다.
많은 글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참 마음이 먹먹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30살이 된 첫 겨울, 수많은 일상과 사회 속의 부담을 잔뜩 갖고 이곳을 찾았습니다. 기도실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모든 것, 너의 주인은 나다. 나를 구하라. 나를 찾으라. 주님은 모든 짐을 내려놓고 당신만을 구하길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음성을 들었다고 써놓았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기억하시고 특별히 깊은 감사가 차오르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삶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부담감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찾으셔야 합니다. 오늘날 참 많은 사람들이 과중한 일 때문에, 걱정 때문에, 또 스트레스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예배 드리고 있는 저도 여러분도 여기에 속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참으로 빠르게 돌아갑니다. 직장에서의 일, 가정에서의 책임, 또 여러 가지 아픔들, 사회 속에서 느끼는 기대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하는 곤란함, 이러한 것들이 수도 없이 우리에게 쉼을 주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과 육체를 때로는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한 신문 기사를 읽는데 너무 가슴이 아파서 여러분과 함께 전하고 함께 기도의 제목을 얻습니다. 라이프 호프 기독교 자살 예방센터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매년 우리 한국교회 교인들 가운데 약 2,600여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라고 합니다. 그 중에 목회자들도 20여 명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들이, 왜 목회자가 스스로 목숨을 포기할까? 우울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불안감이 찾아오지요. 온갖 스트레스들이 많습니다. 정신적 건강 문제에 직면한 성도들이 이 땅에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항상 웃고 즐거운 모습이고 뭔가 기쁜 모습으로 살아가는데 그 안에 감추어진 아픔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물었습니다. 교회에 오면 무슨 말씀을 듣고 싶습니까? 라고 하니까 그 첫 번째가 뭐라고요? 위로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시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위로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다시 찾으십시오. 모든 위로의 하나님, 그분께서 여러분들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인생길 살아가는 동안 이런 어려움들을, 이러한 순간들이 더러 찾아올 수 있지요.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피곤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자기 일에 몰두합니다. 자기의 생각만 합니다. 삶의 어려움들이 찾아오고 환난이 오고 고난이 찾아올 때에 지쳐가는 사람들이 우리 안에도 있다는 겁니다. 그분들에게 필요한 건 무엇입니까? 위로입니다. 우리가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로해 주셔야 됩니다. 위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신앙적으로 볼 때에 단순히 말로 하는 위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과 희망을 전달하는 것이지요. 여러분에게 질문해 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을 죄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생애 속에 어쩌면 아무런 낙이 없고 소망이 없다고 말할 때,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고통의 멍에가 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슴에 새로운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 소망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 위로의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지요. 저와 여러분들의 눈물, 아픔 다 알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위로는 우리가 겪는 어떤 어려움보다 슬픔보다 더 크고 강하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고난과 어려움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고난 중에서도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희망을 주십니다. 소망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우리가 힘들 때 어떻게 하게 만듭니까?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게 합니다. 그리고 의지하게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서 깨닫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그 고난의 자리에 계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하나님의 위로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는 환난, 고난 속에도 희망을 찾을 수 있지요. 그 환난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치료하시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길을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실 겁니다. 그 믿음의 길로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인간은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날 때 부모의 그 모든 사랑을 통해서 태어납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위로부터 온 자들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인이라, 특별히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위로부터 임하는 위로가 여러분들에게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4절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어떤 분이요? 하나님이요. 우리의 모든 것을 능히 위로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우리에게 위로자로 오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은 위로자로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곧 삼위일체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시는 동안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3절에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아멘. 그래서 우리는 찬송하게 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혼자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위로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 그리스도의 고난, 그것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그리스도의 위로도 넘치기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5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우리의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위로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음부까지 내려가신 그리스도의 고난은 우리 인생의 깊은 고난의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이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부활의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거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늘 여러분 안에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 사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이 살고 계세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진정한 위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살고 계신다. 내 삶의 자리에 함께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셨습니다. 섬김의 종이 되셨지요. 가난한 자를 위해서 가난해지시기도 했고 낮은 자를 위하여 낮아지셨습니다. 때로는 죄인들을 위해서 죄인 취급도 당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죽는 데까지 순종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한다면 이 고난 이겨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견뎌낸다, 견고케 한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잠시 잠깐 여러분들에게 고난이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오고 때로는 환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 가운데 주의 은혜를 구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찬양 예배 시간에 팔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마태복음 5장 4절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왜 애통합니까, 여러분? 힘드니까, 고난이 있으니까, 환난이 있으니까 하나님께 애통하지 않겠습니까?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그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어떤 문요? 축복의 문을 열어놓으셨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그 고난, 환난, 그것 때문에 꺾이지 마십시오. 끝까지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찾고 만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환난 받는 것도 너희의 위로와 구원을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여러분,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그 고난과 환난의 시간을 다 지난다면 그것은 내가 이 시간을 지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이제 고난 가운데 있는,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같이 나누어 주고 은혜를 고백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 주는 그 일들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환난, 고난 누구에게나 다 찾아옵니다. 그러나 가장 큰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로하신다고 합니다. 이 위로의 힘을 꼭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절대 낙심하거나 낙담하지 마십시오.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십시오. 절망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은 무엇입니까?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구원의 말씀으로 위로를 받게 됩니다. 사람이 주는 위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로하실 것입니다. 한 주간 이 위로라고 하는 이 단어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도 보게 되면 위로라고 하는 단어가 몇 번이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딱 10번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위로, 위로, 위로 계속 반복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평안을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위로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영원하신 하나님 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위로의 말씀을 함께 전하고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사랑, 그 사랑을 끝까지 믿으십시오. 여러분 안에서 평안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을 완벽하게 하나하나 머리털 하나까지도 다 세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의 길을 인도하실 겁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놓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안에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위로가 힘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23편 4절에 유명한 고백이 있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지금 고난의 시간, 환난의 시간을 지나고 계십니까? 여러분 안에 위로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성경은 우리에게 뭘 얘기합니까? 세상을 보면 다 불확실합니다. 무엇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모든 불안한 요소들이 많지요. 염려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세상 속의 걱정은 때로 커지기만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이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염려가 있습니까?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 안에 평안을 주시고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힘드시지요? 때론 어렵고 답답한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하나님의 위로를 찾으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새로운 소망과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고난은 잠시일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 영원합니다. 약속을 믿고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환난 고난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이것은 헛되지 않습니다. 그 모든 아픔이 언젠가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좋은 결실을 맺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여러분들이 한 주간 바쁜 일상 속에서도 늘 나와 함께 걸어가고 계시는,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작은 일 하나도 하나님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면 반드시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마지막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해서 어려움이 없을까요? 고난이 없을까요? 환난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우리가 다 말하지 않지만 견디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잘 견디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견딤 가운데서 새로운 믿음의 길을 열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 길을 열어갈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때가 되면 이루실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 때가 있고 시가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닙니다. 전도서를 썼던 솔로몬이 유명한 고백을 하잖아요. 뭡니까? 다 지나고 나니까 때가 있고 시간이 있더라. 그것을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그 모든 것을 다 누려보았지만, 그러나 그에게 있었던 그 모든 삶을 통해서 고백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일하실 때가 있다. 그것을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의 자리도 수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것을 알기 때문에 도리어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가 게을러질 수 있고 나태해질 수 있습니다. 어떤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평안은 하나님 주시는 위로일 것입니다. 오늘의 어려움도 다 지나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분을 믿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는 참 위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나도 그 고난을 통해서 이렇게 왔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위로해 주시더라. 이제 우리는 도리어 위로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측량할 수 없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위로를 받은 성도들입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거듭거듭해서 위로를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받는 위로 이제는 나누어 주십시오. 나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위로의 말들이 더 큰 힘이 되어서 복이 있고 은혜를 나누는 우리 사천읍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을 때 끝까지 잘 견디게 하시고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우리가 더욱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